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시아 가케하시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시아 가케하시 프로젝트는 일본 정부에서 초청해가지고 하는 아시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유학 프로그램인데요. 어, 이게 일 기부터 오 기까지가 있는데 이번 연도가 이제 마지막인 오 기생 모집입니다. 초청 기간은 유월부터 삼월까지 약 칠 개월간인데요. 이게 변동 가능성이 있는 게, 어, 제가 사 기인데 이제 사 기가 원래 팔월 달에 출, 팔월 일일날 출국 예정이었는데 올림픽도 있고 코로나 상황이 악화되면서 시월 일일로 어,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귀국하는 날짜가 변동된 것도 아니고 그 상태로 어, 기간이 단축된 채 지금 일본에 와 있습니다. 이 부분 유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문부성, 그러니까 일본 정부에서 돈을 지원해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만들고 돈을 지원해서 이 에이에프에스라는 단체에다가 맡기는 건데요. 이 에이에프에스는 세계적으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어, 약간 유학이나 문화체험 그런 걸 도와주는 약간 민간 단체, 비정부 기구 뭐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 다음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신청 나이가 정해져 있다는 점 꼭 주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게 장학생으로 가다 보니까 비행기 티켓, 코로나 검사 비용, 그 다음에 학교, 그 다음에 뭐 일본 생활, 아, 일본 생활에서 만약에 개인적으로 놀러 가거나 하는 거는 자기가 부담을 해야 되는데요. 대부분을 다 일본 정부에서 자, 그 부담을 해주십니다. 어, 신청하시는 방법은요. 구글에다가 아시아 가케하시 프로젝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지금 이 맨 처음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여기 들어가서 읽어보시고 공지사항 보시고 신청 양식을 다운하셔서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이 링크를 더보기란에다가 넣어놓을게요. 그 다음에 제가 질문 정말 많이 받는 게 성적이랑 일본어에 관련해서예요. 관련해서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요. 일단 문화 교류이기 때문에 성적이 절대적인 척도는 아닙니다. 성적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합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청자들 가운데서 그 성적을 일 등부터 몇 등까지 이렇게 쭈르륵 매겨가지고 거기서 컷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제일 중요한 건 자기소개서예요. 그리고 보면은 그 성적 기준에 예를 들어서 커트라인이 육십 점이다 하면은 꼭 그걸 넘어야 하나요? 못 넘으면은 불합, 무조건 불합격인가요? 라고 있는데 물어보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성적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이 육십인데 자기가 이십 점, 삼십 점 맞았는데 되나요? 이거 조금인가요? 하시면 참 곤란하죠. <laughs> 두 번째로 일본어입니다. 일본어는 전혀 못해도 상관이 없어요. 괜찮아요. 하지만 일본어를 잘한, 잘할 경우 무척 유리한 건 맞습니다. 특히 면접에서 일본어 회화가 가능하면 좋아요. 하지만 영어로 커버치는 것도 가능하고 영어가, 어, 부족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도전해보세요. 이번에 온 친구들 중에서도 일본어를 전혀 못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다들 합격하고 나서 공부하고 오고 그래서 지금 잘 다들 생활하고 있거든요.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면접과 서류 작성 팁인데요. 이건 제가 블로그에다가 아주 자세히 정리해 놓았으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링크도 더보기란에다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유튜브에서만 공개하는 저의 자소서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질문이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이제 작년에 제출할 때는 이제 그 사이트에서 다운받은 그 영어 양식이랑 그 다음에 그걸 그 내용을 가지고 한국어로 적힌 파일을 또 제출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적어놓은 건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좀 빨리 넘길 테니까 스탑하고 봐주세요. 아, 그리고 여기서 정말 어려웠던 게, 어, 분량이 너무 제한돼 있어가지고 어려웠거든요. 저는 자기 어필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그 분량이 너무 부족하니까 그게 너무 좀 아쉽기도 하면서 너무 어려웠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 썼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까지 거창하게 쓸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위에서 까먹은 게 있는데 보시면 여기 예시가 이렇게 있잖아요. 처음에는 이걸 그대로 적으면 되는 건가? 아니면 이건 정말 예시이고 내가 마음대로 적어도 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보니까, 어, 이걸 참고해서 이가 이걸 적어달라고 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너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달라고 하는 거니까. 그런데 이 사기 합격 사례 중에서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자기 좋아하는 건 왕창 썼는데 합격한 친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자기가 자신 있는 내용, 쓰고 싶은 내용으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여기서 이제 뭐 나와 있는 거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왕창 쓰면은 나중에 합격했을 때 그 내용을 수정해가지고, 음, 수정해가지고 이런 내용들을 넣어달라고 하는 부탁을 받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예시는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질문해줬었는데요. 저는 그냥 두 가지를 말해달라고 하길래 그냥 아예 두 가지를 섹션 나눠서 썼어요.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유튜브 너무 뻔한가 싶었는데 다행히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일본어. 일본어는 어... 저는 내용을 크게 바꾸진 않았어요. 그런데 번역기랑 일본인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썼습니다. 그리고 이 그분이 평가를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일본 학교에서 에이에프에서 오신 선생님의 일본어 수업을 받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오시기 전에 제 이 서류를 다 읽어보셨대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아, 얘가 일본어, 일본어 레벨이 어느 정도구나 라고 판단하셨다고 하는데, 물론 저는 그때 번역기와 친구 찬스를 사용했고 아주 까막눈이었기 때문에 의미가 없던 자료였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최선을 다해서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말 써서 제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부모님 성명, 이 부분도 제가 블로그에다가 아주 자세하게, 어, 팁을 써놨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부분은 고등학교 세특이나 행특을 참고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정말 편하고요. 어, 만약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를 갓 올라오시는 분이면 상대적인 비율이 고등학교 세특을 신경 쓰는 것보다 중학교 세특을 신경 쓰는 경우가 좀 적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선생님과 상의를 하면서 추가하면 좋겠지만, 어, 고등학교 생활을 하시고 계신 분들은 세특이랑 행특을 참고하시면은 정말 빠르게 완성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기 정보 공유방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까 해요. 사기 친구가 만들어준 건데 들어오시면은 질문도 하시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면서, 어, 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링크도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넣어 놓을게요. 그리고 더보기란에다가 많이 하시는 질문, 그리고 블로그 링크, 그 다음에 가케하시 프로젝트 홈페이지 링크도 달아놓을 테니까 일단 질문, 블로그 싹 다 읽어보시고 질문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럼 화이팅입니다. 안녕!